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7월 둘째 주 한 주간의 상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 상공회의소가 근로자의 사기 진작과 노사 화합을 위해서 제21회 상주시 근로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난해 산업 현장에서 생산성 향상과 선진 노사문화 확산에 기여한 근로자 17명에게 표창패를 수여하고 다양한 공연 등으로 이루어진 근로자와 함께하는 페스티벌을 개최함으로써 행사에 참여한 노사 모두가 함께 어울리는 소통과 화합의 자리가 됐습니다. 조선재 상주상공회의소 회장은 상주시가 인구 증가 및 지역 활성화를 위해 기업 유치를 통한 경제 활성화에 집중해온 결과 2차 전지 소재 생산업체인 SK그룹을 유치하고 청리 일반 산업단지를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받는 쾌거를 이뤘다며 지역 경제의 일선에서 애쓰는 기업인들과 근로자들의 노고 덕분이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출향인과의 유대 강화를 위해서 상주향우회 임직원들과 함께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7월 4일과 5일 1박 2일로 진행된 워크숍에는 강영석 상주시장을 비롯해 재경, 재부, 재구, 재구미, 재경주, 재천안 상주향우회 임원진 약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워크숍은 시정 발전 방안에 대한 토의를 시작으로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경천섬, 스마트팜 혁신밸리 등 상주의 주요 관광지를 견학하고 향후 단체 간 화합의 시간을 가지면서 고향을 떠나 먼 타지에서 지친 심신을 회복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천년 역사의 대서리 상주향교가 제30대 이상무 전교와 제31대 김명희 전교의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상주향교 대성전에서 취임 고유례 봉행을 시작으로 이상무 전교의 이임식과 김명희 전교의 취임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이상무 전교는 이임사에서 무엇보다 상주향교 홈페이지 개설과 순수 유림단체의 광복절 재현 행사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며 국가유산을 소유하고 있는 전국 16개 향교의 유네스코 등재에 대해 각별한 당부를 전했습니다. 이어 제31대 김명희 상주향교 신임 전교는 취임사에서 실천 유학을 강조하면서 시대에 유연하게 변화하는 향교, 사회에 유익한 유교가 되길 희망한다며 앞으로 많은 지지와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신임 김명희 전교는 지난 5월 30일 상주 유림총회에서 만장일치로 제31대 전교에 추대돼 7월 1일부터 임기 3년 동안 대서리 상주향교의 전교로 봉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여고 총동창회는 지난 4일 저출생 극복 성금 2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6월 22일 개최한 상주여고 총동창회 제20차 정기총회에서는 학교 발전기금 200만 원을 오수정 교장에게 전달하는 한편 경상북도와 상주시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온 시민이 함께하는 10,000원 이상 기부운동에 동참하자는 안건이 논의돼 성금 기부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상주여자고등학교 총동창회는 2년에 한 번 개최되며 매회 선배들의 칠순잔치를 개최하는 등 의미 있는 동창회로 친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낙양동 161번지에 위치한 중앙공원이 경관 정비 사업을 통해 쾌적한 환경으로 달라졌습니다. 연못 주변에 연꽃과 수국 등 조경식재와 디자인 펜스 및 경관 조명을 설치했으며 비단잉어 150마리를 연못에 넣어 생동감 있고 아름다운 공원으로 재정비했습니다. 또한 앤틱 시계탑과 거북분수대, 조류 조형물 등을 새롭게 설치해 볼거리도 추가했습니다. 특히 보름달과 반딧불이 경관 조명은 야간 볼거리 및 포토존으로 각광받고 있으며 남녀노소 누구나 편히 쉴 수 있는 흔들벤치도 인기가 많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여성단체협의회는 지난 4일 상주시 가족센터에서 결혼 이민자 주부 20여 명과 함께 고추장 담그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상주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16명은 결혼 이민자 주부들에게 친정엄마의 마음으로 전통 고추장 담그는 방법을 알려주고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담근 고추장을 다문화 가정에 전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경찰서는 최근 철길 건널목 사망사고와 관련해 코레일 등 관련 단체 등과 공조해 교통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 상주시 죽전동 소재 철길 건널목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을 비롯해 금년도에만 2건이 발생했고 작년 3월 사망사고를 합치면 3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상주경찰서는 지난 4일 경북경찰청과 상주시청, 코레일, 도로교통공단이 참여한 가운데 철길 건널목 교통사고 예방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교통안전 시설물의 개선 필요성과 운전자 의식 향상 방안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차량 내 내비게이션 철길 건널목 내 일시정지 메시지 알림 서비스 요청과 건널목 차단봉 빨간 끈 등 보조품 부착, 노후된 시설물 및 노면 표지 정비, 과속방지턱 신설, 열차 경적 작동 등 다양한 시설 개선과 마을 주민 대상 안전교육 홍보를 통해 사망사고를 줄이는 데 전력을 기울이기로 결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청소년 수련관은 7월 8일부터 12일까지 여름방학 특강과 체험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여름방학 특강 프로그램에는 영어야 놀자, 로블록스 나만의 게임 만들기, 그림책 팝업북 만들기, 바리스타 디저트, 타로카드, 배틀드론 등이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청소년들의 관심이 증가되고 있는 유튜브에 대한 다양한 정보 및 체험을 할 수 있는 새싹 크리에이터 체험교실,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돼보자 구성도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낙서초등학교는 애니어그램을 통한 성격 유형 검사와 자녀의 이해라는 주제로 학부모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애니어그램은 사람을 9가지 성격으로 분류하는 성격 유형 지표이자 인간 이해의 틀입니다. 이번 연수는 학부모 자신의 성격 유형을 알고 자녀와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과 교육연구소 정유진 대표를 강사로 진행됐으며 애니어그램 카드를 활용한 이번 강의는 자신을 좀 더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개인 발달을 위한 유용한 도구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인감증명서와 효력이 동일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이용 활성화를 위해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는 인감도장을 찍고 증명서를 첨부하는 등의 별도의 사전 신고 없이 신분 확인 후 본인 이름을 서명하기만 하면 전국 행정기관에서 손쉽게 발급받을 수 있고 대리 발급도 불가해 더 안전하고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본인 서명 사실 확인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오는 2028년 12월 31일까지 600원이었던 발급 수수료가 한시적으로 면제됩니다. 이에 따라 상주시는 종합민원실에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안내문을 비치하고 홍보 물품을 제작해 활용하는 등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이용률 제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복 가운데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초복을 앞둔 지금 상주시 산림녹지과가 백합으로 만개한 여름 화단을 시민들에게 선물합니다. 현재 거리 곳곳의 화분마다 형형색색의 백합이 만발한 가운데 길거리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합은 일반적인 초화류에 비해 공기정화 효과가 크며 암모니아와 같은 냄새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런 이유로 산림녹지과에서는 장마철 시민들의 불쾌지수 해소와 쾌적한 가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백합구근 7천여 개를 식재했습니다. 기상청 관측사상 열대야가 가장 빠른 올해 백합을 제대로 경험하고 싶다면 기압이 낮아 향기가 짙게 퍼지는 저녁 산책을 추천합니다. 6월 말부터 피기 시작한 백합은 80일 동안 개화가 지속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청소년 수련관은 오는 7월 13일 2024 상주시 청소년 진로직업 체험 박람회를 상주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패션 디자이너와 범죄과학 수사관, 조향사, 작곡가 등 진로직업 체험 부스와 진로 상담과 푸드존, AI 방탈출 버스 등 이벤트 체험 부스와 공연 체험 부스 등 주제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청소년의 밝은 미래와 진로 체험 활성화를 위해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계속되는 호우로 인해 발생한 도로 포트홀 및 도로 측구 배수 불량 민원에 응급정비를 실시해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최근 집중호우와 누적된 강수로 인해 상주시 관내 40여 곳에 아스팔트에 물이 스며들어 균열이 발생하면서 생긴 도로 파임 현상 포트홀과 도로 측구 배수로 퇴적토로 인한 물고임으로 통행 불편 및 교통사고로 인한 안전사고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인력과 장비를 활용해서 포트홀 응급정비 및 도로 측구 배수로 준설 작업을 실시해 주민 피해와 불편사항 최소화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9일 아이엠뱅크 상주지점의 후원으로 경로식당 무료급식소에서 어르신들께 아이엠뱅크 상주지점과 함께하는 초복맞이 삼계탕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2016년부터 지금까지 9회째를 맞이한 초복맞이 삼계탕 나눔 행사는 지역 어르신 120명에게 정성껏 준비한 한방 삼계탕과 전, 녹두찰밥을 직접 배식하고 어르신들이 혹서기 더위를 잘 이겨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안부를 살피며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교육지원청은 지난 5일 청렴한 학교 문화 정착을 위해서 상주 관내 공립, 사립, 유초중고 특수학교 학교장 및 행정실장을 대상으로 청렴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국민권익위원회 청렴연수원 전문 강사이자 경기도교육청 주무관인 양성음 강사를 초빙해서 공무원 행동강령 및 청탁금지법 등을 교직원 특화 맞춤형 사례 분석을 통해 알기 쉽게 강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지난 7월 7일 늦은 밤부터 10일까지 누적 강우량 평균 291.7mm를 기록했고 모서면에는 최고 413mm의 폭우가 내리는 등 짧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내린 비로 인해 도로 유실과 포도밭 침수 등 피해 상황이 속출했습니다. 상주시는 이번 호우로 인해 139헥타르가량의 농경지 침수 매몰 및 유실 등의 피해가 발생했으며 농가의 정확한 피해 내역 집계를 위해 7월 22일까지 정밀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피해 농가는 농지 소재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자연재해 피해 신고서 작성을 통해 재해 관련 피해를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4년 경상북도 디지털 배움터 교육운영 사업 중 하나인 상설 디지털 배움터 구축 사업에 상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이 선정됐습니다. 상설 디지털 배움터는 강사와 보조 강사를 상시 배치해 방문자에 대한 디지털 교육 및 헬프데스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7개 광역지자체별 총 37개소가 선정되어 지역 인근의 디지털 교육의 중심 장소로서 임무를 수행합니다. 상설 디지털 배움터에는 컴퓨터와 노트북, 프린터, 태블릿 PC, 키오스크, 대형 모니터 등 교육장에 필요한 기자재와 라이선스 및 보안 프로그램 비용 등 1개소당 1억 5천만 원을 국비로 지원합니다. 이외에도 인바디, 아이케어, 디지털 혈압계, 디지털 혈당기, 스마트 러닝 게임 운동기, 치매 예방 멀티터치 테이블 등 셀프 건강검진이 가능한 종합검진센터 역할의 디지털 헬스케어 체험존도 마련해 실생활에 유용한 디지털 기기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상설 디지털 배움터는 7월 하순부터 운영될 예정이며 교육 내용은 본인 인증 공공서비스, 금융, 피싱 예방, 인공지능 AI, 실생활 디지털 활용, 온라인 콘텐츠 제작과 커뮤니티 활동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금실버 요양원 및 복음의 집 요양원 대표 추경희 원장은 지난 10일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 유공자로서 명예로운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장을 수상했습니다. 추경희 원장은 1990년부터 헌신적인 봉사정신과 사명감으로 사회 취약계층인 독거노인과 난치성 환자 등 돌봄이 필요한 자들의 안식처가 된 복음의 집 공동생활가정을 운영하다가 현재 요양원 2개소를 운영하며 지역사회 노인복지 향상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 발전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상주시의 2024년 상반기 감염병 발생 신고 집계 결과 전년 동기간 대비 1.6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유행으로 감소했던 법정 감염병 발생이 점차 증가하고 있으며 2019년부터 23년까지 5년간 연평균 15%가 증가했습니다. 작년 상반기와 비교해 가장 많이 증가한 감염병은 의료 관련 감염병 중 하나인 CRE 감염증으로 2.3배 증가했고 그 외 수두와 A형 간염의 경우 2배 증가했습니다. 특히 백일해는 2019년 2명 발생 이후 5년 만에 5명의 환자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읍면동 소식입니다. 서울 아산병원은 7월 9일에서 10일 이틀간 상주시 외남면을 방문해서 의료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봉사는 외남면 출신 아산병원 직원의 추천으로 시작됐으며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낮은 농촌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번 봉사에서는 가정의학과 전문의외 간호사와 방사선사 등 10여 명의 의료진이 외남 면민회관에 진료소를 설치하고 혈액과 소변, 심전도 검사 및 엑스레이 촬영 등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으며 총 150여 명의 면민들이 진료를 받았습니다. 상주시 내서면에서는 고독사와 사회적 고립 예방을 위한 내서면 행복기동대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행복기동대는 고독사 및 사회적 고립, 복지 사각지대 위험 가구를 조기 발견해 고독사 문제에 선제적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인적 안전망입니다. 내서면 행복기동대는 지역 현황을 잘 아는 마을 이장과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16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내서면 행복기동대의 주요 역할은 고독사 및 사회적 고립 위기 가구를 발굴하고 복지자원과 연계하며 방문 또는 유선으로 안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소년의 여름빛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